아, 이런 거 언제 준비하셨습니까?
방금 생각났습니다. <laughs>
아니, 지금 해봐 빨리.
못할 것 같아요.
왜 이렇게 따져? <laughs>
안녕하세요.
이게 되게 마주보고 앉으니까 되게 느낌이 묘합니다.
아, 맨날 모니터만 보니까 그러지. 뒤에 사람들 이렇게 보면서 좀 그렇게 지내야지. 너무 빡빡한 거 아니야?
우리 황 계장님하고 김 계장님 우리 환수과에 오신 지 한 1년 반 정도 됐는데 근무해보니 어때요?
죽겠습니다. 너무 바빠가지고 일이 너무 많아요. 솔직히 뭐 능력은 안 되는데 처음 생긴 제도라 할 일이 많아가지고 선배님 좀 많이 도와주시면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.
아, 네. 자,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 봅시다. 국민들이 좀 궁금해하시는 게 많을 것 같으니까요.
오늘 주제가 환수니까 환수가 뭔지, 환수가 뭔가요?
범인이 범죄로 얻은 수익인 범죄 수익을 국가가 범인으로부터 되찾아 국고에 귀속시키는 것을 범죄 수익 환수라고 합니다.
범죄 수익은 어떤 걸 말하나요?
네, 범죄 수익은 말 그대로 범죄로 인하여 생긴 수익을 말합니다. 예를 들어 뇌물죄에서 뇌물이 범죄 수익인 것입니다.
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.
아, 그러세요? 그래도 이해가 안 가요? <laughs> 범죄 수익은 그 글자 그대로 범죄 행위로 이렇게 생기거나 얻은 재산, 범죄 행위에 대한 보수, 그 범죄 행위에 관계된 자금이나 재산, 이런 걸 다 통칭해서 이제 말하는 것이고, 환수는 형사재판을 통해 가지고 법원에서 형벌인 몰수와 추징을 선고하면 그 판결문을 근거로 해서 우리가 이를 집행해서, 검찰이 집행해서 국고에다가 귀속시키는 절차를 말합니다.
재판이 되게 길잖아요. 막 범죄자가 좀 눈치가 빨라서 이걸 숨기고 다시 찾는 게 되게 어려울 것 같은데요.
네, 맞습니다. 이런 상황을 방지하기 위해서 수사나 재판이 진행 중인 단계에서 미리 범죄자가 재산을 처분하지 못하게 묶어두는 절차가 있습니다.
그 범죄 수익이 없어지지 않도록 온전히 지키는 것, 이 보전 절차라는 제도가 있는 것입니다. 이 범죄 수익 환수 절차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
범죄 행위로 얻은 범죄 수익은 모두 다 환수할 수 있는 건가요?
크게 보면 우리가 형법 총론 규정으로 범죄 수익에 대해서 이거를 구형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선고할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개별법의 몰수추징 조항으로도 가능하죠.
그러면 범죄 수익을 환수할지 말지는 누가 판단하는 건가요?
해당 사건을 수사하는 검사가 하거나 기소가 된 경우에는 공판검사가 판단을 하고, 사법경찰관도 검사에게 이제 신청을 할 수 있고, 검사는 또 그거를 가지고 청구를 할 수 있습니다.
그러면 법원에 이제 보존 인용 결정을 받게 되면은 그 뒤로는 뭘 어떻게 하는 겁니까?
왜 이렇게 따져? <laughs> 환수를 하기 위한 절차에 들어가겠죠. 범죄자가 함부로 이제 재산을 팔지 못하게 하는 이제 인용 결정이 났으니까 법원에 이제 접수를 해서 그 절차를 진행하고, 이제 몰수 보전인 경우는 검찰이 직접 집행을 하게 됩니다.
법원에서 이제 몰수나 추징 선고가 되기 전에 검찰에서 먼저 보전 청구를 해서 조치가 된 어떤 사례 하나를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?
네, 최근 인터넷 사이트에서 피의자가 파격적인 할인가와 공동구매를 해주는 방법으로 많은 피해자를 속인 사건이 있었습니다. 피해 금액은 약 1,700억 정도 되고요. 피해자 수는 약 10,000명 정도로 확인되고 있었습니다.
아, 진짜 너무하네. 아니, 그 애들 이쁜 옷 입히려고 그렇게 애쓰는 분들을 가지고 그렇게 사기치면 돼요. 아, 진짜 나쁜 사람이네.
맞습니다. 그래서 검찰에서는 범죄수익 약 1,700억을 추징보전 청구를 했고 법원의 인용 결정을 받아 현재 재산은 처분하지 못하도록 막아두었습니다.
아, 우리 선배님은 명수사관으로서 이제 일선청 지원 자주 나가지 않습니까? 어때 나가셔서 좀 막 이렇게 재밌는 뭐 좀 얘기 좀 해주시면 안 돼요?
재밌는 얘기라. 한번 나가보세요. 재밌나? <laughs>
영영 그걸 못 찾게 되는 경우도 있나요?
그렇죠. 이게 현금으로 쫙 빼간다던가. 유명하잖아요. 그 마늘밭 사건. 이게 발각이 됐지만 또 그렇지 않은 사건들도 얼마나 많겠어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끝까지 좀 추적하려고 계속 노력을 하다 보면 아까 얘기했듯이 그렇게 걸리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그러면 엄청 보람되고 좋죠.
범죄 수익 신고하면 뭐 포상금 주고 하는 제도가 있지 않나요?
아, 그러면 신청하면 뭐 다 <laughs> 주는 건가요?
그렇진 않습니다. 검찰에서 이제 지급 신청서 및 증빙 서류를 제출받게 되면 법무부 심의위원회에서 종합적으로 검토한 후에 포상금을 지급하게 됩니다. 최대 1억 원까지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.
범죄 수익 환수 포상금
신고는 1301 꼭 기억해 주세요.
꼭 기억해 주세요.
<laughs> 도대체 환부가 뭔가요?
아, 좀 기다려 보세요. 얘기해 드릴게요. 부패재산 몰수법이 시행되면서
아, 그럼 피해받은 금액만큼 다 돌려받을 수 있어요?
아우, 선배님 무서워요. <laughs> 아이고, 내 돈.